일단은 제 첫 번째, 너무 이제 치과에서 오래 있다 <laughs> 보니까 제가 거의 사람처럼 이렇게 이제 제목을 목차를 정했거든요. 그래서 치과 세멘이 책임지는 이야기, 치과 세멘이 해야 되는 업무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치과 임시 접착제가 들려준 이야기라고 해서 우리 이게 접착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세팅 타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머지는 치과 영구 접착제의 살아가는 이야기. 이제 구강 내에서 계속 환자분들하고 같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할 때 우리가 뭘 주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임시 접착제를 사용하실 때는 저희가 항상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되는 거는 일단은 탈락 가능성이다. 우리 임시 치아 붙여놓으면 환자분들 컴플레인 제일 많이 내는 게 해놨는데 왜 떨어져요 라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 최종 보철물 들어가기 전에 사용해봐야 되기 때문에 붙여놨을 때 환자분들이 이거 떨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이제 짜증 내시면서 컴플레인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항상 임시 접착제를 붙일 때는 저희가 탈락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 크라운 같은 경우는 바이트 할 때는 시린 증상도 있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려야 되며, 보철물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식사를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해요. 그냥 오시면 안 되시고 그쪽 부분에 애끼느냐고 나 임시로 붙여놨다 해서 못 쓰는 것이 아니라 임시로 붙여놔도 식사를 해보셔서 불편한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식사를 해보시고 오시라고. 그래서 임시 접착제가 떨어질 수 있지만 이러이러한 기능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주의사항을 꼭 환자분들한테 숙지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 치은연화 있는 접착제를 잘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제일 중요하죠. 임플란트도 보면 보통 우리가 접착제 중에서도 불투과성 접착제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안에 치은 하방에 있는지 없는지, 잔여 세멘이 붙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가 이제 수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세멘의 기준으로도 잡긴 하는데, 여기 보시면 그래서 치은연화에 있는 접착제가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지 않으면 치주염이나 치은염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선생님들은 이 부분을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되고, 그래서 임플란트 하고 나서 보통 저희가 그 다음 체크받으러 왔을 때 파노라마를 찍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세멘 제거가 잘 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찍는 경우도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철물을 너무 그 안에다가 내용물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교합이 높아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접착제 내면에 골고루 도포를 하되 그 접착제 두께는 한 1mm 정도의 두께로 하셔가지고 제거를 하시면 나중에 교합 높는 것도 방지하실 수가 있고, 나중에 저희가 세멘 제거하는 것도 훨씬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신경 써주셔야 되고요.
네, vital crown이나 inlay일 때는 아까도 말씀드린 시린 증상이 있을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건조를 시킬 때에는 반드시 거즈나 cotton roll, air를 최소화시키라는 거. 그 다음에 무리하게 너무 막 제거하고 그러다 보면은 잇몸의 손상이나 출혈, 특히 치실 같은 거 쓰실 때 보면은 치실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옆에 구강 조직들이 있어요. 막 입술도 있을 거고 막 볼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상처가 나거나 이런 경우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실 때 주의를 해주셨고, 왜냐면 내가 집중하다 보면 그 부분이 신경이 못 쓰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변 그 구강 조직에 있는 것들도 좀 신경을 쓰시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조사의 조작 시간이라든가 working time, setting time 같은 거를 정확하게 준수를 하셔서 그 안에서 저희가 세멘 제거를 하셔야지, 안 그러면 나중에 접착제가 남아 있어서 환자한테 많은 불편감도 호소하고 저희가 제거하는 거에도 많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이렇게 한 거는 세멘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떤 기준으로 우리가 세멘을 선택할 건지, 또 이 세멘을 제거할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이용할 수 있을지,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